이 시간에는 예레미야강해 서른일곱 번째 시간으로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이 시대의 레갑 족속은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레갑 족속이란 말을 예레미야 때 이렇게 들을 수가 있네요. 레갑 족속 한 방에 모아서 말을 할 정도로 그렇게 많지는 않은 족속입니다. <coughs> 성경에서 레갑 족속은 딱 두 번 나옵니다. 그것도 레갑 족속은 북이스라엘에 살던 사람들입니다. 이 레갑 족속이 어느 지파였는지가 나오지 않아요. 그냥 레갑의 아들 아비나답, 아, 아, 여호, 어, 뭐죠? 어, 아비나답이 아니라 여호나답인데 여기서는 요나답이라, 짧게는 요나답이라고 그러고요. 길게 하면 여호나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레갑 족속이 어느 지파인지도 나오지도 않았죠. 그런데 북이스라엘 지파입니다. 북이스라엘 지파가 어떻게 예루살렘에 와서 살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단 한 번 등장하는 요나답을, 요나답의 후손, 이 레갑 족속을 어떻게 아시고 예레미야에게 그들을 불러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한번 시험해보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던 것일까요? 저는 이걸 보고 깜짝 놀랐던 것이, 첫째, 그 예루살렘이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그 요나답 한 방 안에 들여서 얘기를 했거든요. 다 술을 먹게 종지와 그 다음에 술잔을 갖다 놓고 마시라고 했거든요. 기껏 해봐야 이십, 이십 명, 삼십 명 되지 않았을까 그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그 희소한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꼭 집어서 요나답, 하나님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동탄에 누가 살고 있는지, 반송동에 누가가 살고 있는지, 반송동 상가 제일프라자에 무슨 교회가 있는지, 할렐루야, 그거 다 아는 거예요. 네?
이 동탄에만 해도 교회가 제가 알기로 한 백이십 개는 될 거예요. 백이십도 더 될 겁니다. 네. 그런데 여기에 뭐가 어디에 있는지를 하나님 다 아시는 거예요. 어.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을 섬기되 제대로 섬기고 있는 자들이 극소수랄지라도 그들을 향해 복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지조를 테스트해 보는 거예요. 이랬다 저랬다. 하나님 그런 사람 안 쓰시고요. 그런 사람 오래 쓰시도 않고요. 그런 사람 하나님께서 신뢰하지 않아요. 변함없어요. 할렐루야. 변함없어요. 한번 딱 내가 이렇게 살겠다 하나님 앞에 딱 정하는 그 순간부터 딱 그 마음을 중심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향하게 된다 하면 하나님께서 어디에 살든지 간에 그를 찾아내어서 그에게 복을 주신다 이겁니다. 파울링이 잠깐 나서 제가 좀 조정을 하고 말씀을 좀 드려야 될까요? 잠깐만 계세요. 지금 예레미야의 구절을 보게 되면 오늘 지금 읽고 있는 예레미야 삼십오 장의 부분은 예레미야 본론부의 제이 부 가운데의 전반부, 후반부 가운데 후반부에 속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함락 직후의 사건들을 예언하고 있는 바로 그 부분에 지금 있는데요. 오늘 여기서 레갑 족속에 관한 말씀을 듣습니다. 이 레갑 족속이 하나님의 눈에 딱 든 거예요. 뭔가를 비교해서 말씀하려고 한 거예요. 그건 뭐냐면 유다 백성들 왕과 이 시드기야 왕하고요, 그 백성들이, 즉 고관들이 이런 사람들이 이 바빌론 군대가 쳐들어와 가지고 위기 상황에 처하니까 그걸 모면하기 위하여 자기 집에 있는 노비들, 히브리인의 남자 종과 여자 종을 내보내기로 송아지를 잡아다가 둘로 쪼개 그 사이를 지나가면서 언약을 맺었는데도 바벨론 군대가 잠시 그 자리를 떠나니까 언제 그랬냐는지 고무신 거꾸로 신고 다시 데려다가 종으로 삼았던 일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그리고 하나님의 그 어 뭡니까 중심에 있을 고관들과 어 지도자들이, 왕이 하나님께 이렇게 하겠다고 하면서도 약속을 헌신짝처럼 버려버렸을 때에 특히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 이후부터 예, 그 언약을 맺었지만 그 언약을 맺은 이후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하나님과 맺은 언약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며 악행을 저질러 왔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는 하나님 어떤 족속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레미야에게 이 사실을 들려주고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 사실을 알리도록 한 거예요. 그것으로 등장시킨 사람이 바로 레갑 족속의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레갑 족속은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성경에 단 한 번 나와요. 자, 열왕기하 십 장을 한번 열어봐요. 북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남유다 사람도 아니에요. 열왕기하 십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 여기에 딱 한 번 나와요. 그리고 그 다음에 예레미야 나오는 겁니다. 자, 열왕기하 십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 여기 여호나답은 긴 문장이고, 예, 그 다음에 우리 지금 그 예레미야에서는 요나답, 요라고 하는데 이것은 여호의 약자입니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내 마음이 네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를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그 북이스라엘의 진노의 잔이 가득 찰 때가 북이스라엘 칠 대 왕 아합 왕 때예요. 아합 왕이 이세벨이라는 이자벨, 이사, 이사벨라 막 이런 말 나오잖아요. 그게, 그게 이세벨이에요. 이자벨라. 그, 그런 영화도 막 있잖아요. 그 이세벨, 그 이세벨을 아내로 취했는데 두로와 시돈왕의 그 딸이었죠. 옛 바알의 딸이어가지고 바알과 아세라 신을 가져왔다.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우상으로 바알신 아세라 국가로 만들어버렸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지켜보다가 결국에 아합과 그의 자식들을 다 죽이는데 누구를 동원했냐면은 그 아합 왕의 장군이었던 예후라는 장군을 불러들여서 싹 쓸어버립니다. 근데 그때 그 예후라는 장군이 요나답을 만나서 나와 함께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겼는데 이 사람들을 제거하는 일에 나와 함께 하겠느냐? 그랬을 때 요나답이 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후와 손을 잡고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겼던 그 어, 아합 왕과 그 식구들을 다 죽이는 일에 동참을 했던 사람이 누구냐? 여호나답이라는 이 사람이었어요. 근데 여호나답이 있었는데요. 그 여호나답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그때는 안 나왔는데, 여기 안 나왔는데 예레미야에 보니까 자기 자식의 유언을 하고 죽었어요. 유언을 하고. 뭘 유언하고 죽었느냐? 이렇게 유언을 하고 죽었다는 거예요. 자, 예레미야 삼십오 장 그 후손들이 하는 얘기예요. 그 후손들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그랬냐면은 그 레갑의 족속 여호나답의 후손들을 데려다가 방에다 모아놓고 어, 종지와 술잔을 갖다 놓고 술을 포도주를 마시라고 포도주를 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가 보라는 거죠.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왔는데 에, 뭐라고 얘기하느냐. 자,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육 절과 칠 절 시작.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의 생명이 길리라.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팔 절로 어, 십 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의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그러다가 왜 예루살렘에 왔느냐? 십일 절입니다. 그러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땅에 올라왔을 때에 우리가 말하기를 갈대아인의 군대와 수리아인의 군대를 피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자 하고 우리가 예루살렘에 살았노라. 얼마 안 됐죠. 일 년, 이 년 뭐.
그러면 자, 북이스라엘의 한 지파였을 것이라고 추정되는 아마 어, 에브라임이나 므낫세 지파였을 것이라고 추정은 됩니다. 근데 어느 지파라고 나오진 않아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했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남유다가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망하잖아요. 백몇십 년의 이 기간이 있는데 그 어떻게 되었느냐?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했을 때에 아마 남쪽으로 이동을 해서 예루살렘 변, 변방에 살고 있었지 않았을까 싶고요. 그러다가 북쪽에서 바빌론 군대가 내려오니까 그 군대의 이 소문을 듣고 유, 이 유목민이잖아요. 장막에 사는, 집을 안 짓고 유목민, 오늘날로 말하면 베두인족 같은 그 이스라엘에 장막 지고 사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기 때문에 소문을 듣고 또 남쪽으로 이동했다. 예루살렘까지 간 거죠. 아마 예루살렘 그 안에 지금 있는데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 안에서도 집을 짓지 아니하고 거기서 텐트를 치고 살았겠죠. 그리고 살았다고 하니까. 예, 장막을 짓고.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장막을 치고 사는 유목민 중에 일부가 레갑 족속이었던 걸 알 수가 있는데, 이 레갑 족속이 결국에 예후와 손잡고 북이스라엘의 우상숭배하는 아합 왕조를 없애는데 동참을 했고, 그리고 하나님만을 잘 섬기려고 하는 중에 그 요나답이 유언을 하고 죽은 거죠. 그 유언하고 죽은 것이 예, 여섯 가지를 하지 말라. 우리 개역성경에는 다섯 가지인데 원문에 여섯 가지예요. 여섯 가지를 하지 말고 하나는 꼭 지켜라 라는 것이 장막에 거하라 라는 것이었고, 다섯, 여섯 가지 하지 말라는 것은 포도주를 마시지 말고 집도 짓지 말고 파종 씨 뿌리도 말고 포도원을 경작하지도 말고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이렇게 돼 있어요. 원문에는 경작하지도 말고 소유하지도 말고, 이게 여섯 가지. 그리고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라는 명령을 듣고 그대로 실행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에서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라는 것은 우리가 민수기 육 장을 읽어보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별되어져서 그 쓰임 받을 때에, 그러니까 자기가 제사장에 해당되는 레위인이 아닌데도 예, 그 하나님 앞에 어떻게 쓰임을 받거나 그랬을 때는 구별하여 나실인이 되어가지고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었죠. 특별히 제사장 그 레위인 중에서도 아론과 그의 후손만 제사장이 될 수가 있는데 사무엘은 그 제사장 지파가 아니죠.
그런데도 네, 나실인으로 구별되어서 그렇게 쓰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실인 되면 세 가지 하지 말라겠죠. 네, 그래서 어, 민수기 육 장 삼 절에 보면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 밑에 보면은 어, 삭도를 대지 말라. 머리 자르지 마라. 그 다음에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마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일종의 나실인처럼 살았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레갑 족속이라는 사람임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에, 이 포도주를 마시지 않으면서 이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결국에 예루살렘까지 왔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꼭 집어서 찾아내가지고 그 사람들을 방에다 불러놓고 실험을 해봐라. 포도주를 종지와 술잔을 갖다 놓고 먹여봐라. 근데 안 먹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평생 동안 이거 안 먹었고 그렇게 한 이유는 우리의 조상들의 유훈을 받들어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다못해 자기의 선조가 말하는 하나님의 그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하여 선택한 것을 지키고 있거늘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이 말씀하는데도 지금 남유다는 안 지키고 있다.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들을 봐라. 이들은 자기의 조상이 얘기하는 것도 듣는데 전능한 하나님이 얘기한 것도 안 듣는다. 이것들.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저는 여기서 깜짝 놀란 것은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든지 아무리 작은 교회에 속해 있는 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 각자의 모든 것을 알고 있구나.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다 개개인들을 알고 있다는 거. 큰 데서 막 하게 되면 명예도 있고 뭐 인기도 있고 뭐, 뭐 많이 있겠죠. 뭐 알아주는 데도 있고 뻐길 수도 있고. 근데 뭐 어, 작은 교회에서는 그런 것도 없잖아요. 그러나 묵묵히 새벽에 나와서 그 자리를 지키고, 그리고 하나님 주의 종이 하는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서 회개 열심히 감당하고 다 기억한다. 하나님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이 기억하신 바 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이 되려면 오늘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냐? 첫째, 이 세상의 향락과 기쁨을 추구하지 말아야 되겠다. 거죠. 포도주와 포도주는 사람을 기쁘게 하는 거잖아요. 네. 넘어갈 때 뭐 기쁨이 있다잖아요. 근데 별로 기쁨은 없는, 저는 술은 안 맞아서 그런지, 아니, 기쁨이 있다고 그래요. 네, 먹는 사람들은. 이슬을 먹는다고 그래요. 그들은. 네, 뭐 이슬을 그렇게 먹는지 모르겠어요. 이슬을 먹는다고 그래. 네, 이슬이 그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근데 자우전 이슬을 먹는데요. 근데 여기 보니까 세상의 어떤 기쁨, 스트레스 해소를 술로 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술 중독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모든 스트레스는요, 기도로 풀고 찬송으로 풀고 다 그래야 돼요. 통성으로 풀고, 할렐루야. 눈물로 풀고 이래야지. 술로 풀고 나중에 안 되면은 담배로 풀고 마약으로 풀고 이러면 망가지는 거예요. 하나님 위에 다른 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기쁨을 추구하거나 스트레스 해소, 걱정, 근심을 없애려고 하는 모든 것들은 귀신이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데 술 먹을 때만 정신이 안 나서 괜찮겠지만 술 먹고 나면은 속이 쓰리대요. 저는 안 먹어봤지만 좌우지간 속이 쓰리대. 마약하고 그때만 행복하지 마약 떨어지면 벌벌벌 떤대. 떨어. 떨린다는 거. 전부 그래서 망가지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 근심을 주고 있고 스트레스를 주고 있고 병을 주고 있는 악한 영들이 있는데, 예? 그래서 그 쾌락 유흥의 영을, 중독의 영을 우리는 몰아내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회개함으로 이걸 몰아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의 향락과 기쁨을 추구하지 않는 자를 하나님 기뻐하신다, 찾으신다. 두 번째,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아니하고 영원한 곳에 소망을 두는 자를 하나님이 찾으신다. 할렐루야. 장막을 치게 치는 치는 이것은 계속 이동하라는 거잖아. 네 한 곳에 머물지 말라는 거지 않습니까? 어떤 한 장소, 장소에 정착하며 살게 되면 그곳에 어떤 소유를 가지려고 노력할 것이고 물질적 탐욕에 빠져서 하나님을 멀리한다는 거죠. 소유의 증식에 눈을 돌리니까 너희는 그러지 말고 장막을 치고 살아라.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곳에 소망을 두고 이 땅은 잠시 잠깐 지나가는 나그네 여정이다. 혹시 우리가 집이 있어도 그래야 되는 거야. 할렐루야. 우리가 전세를 살아도 항상 그래야 되는 거예요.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집은 천국집, 할렐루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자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예, 예. 설령 집이 이 땅에 있다, 있다 할지라도 그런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오직 여호와 한 분 하나님만을 사모하며 살아야 한다. 예. 두 신을 섬길 수 없다는 거지 않습니까? 아합 왕이 가져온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길 수 없다. 우리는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섬기겠다. 그래서 한 분 하나님이 계시는 장소가 어디냐? 그것이 예루살렘이고 한 분 하나님이 계시는, 계시겠다는 장소가 그 예루살렘의 성전이니 우리가 가야 될 곳은 북이스라엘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이 망했어도 하나님이 계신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가자. 할렐루야. 그랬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래요. 성전에서 멀리 이사를 가. 교회 나오는데. 어떤 사람은 성전 가까이 살, 이사 오려고 몸부림을 쳐. 어느 길을 선택하실래요?
물론 성전에 멀리 살아도 주일날 그게 나오려고 몸부림을 치고 하는 사람이 있죠. 정상 참작이 다 하세요. 하나님 다 하세요. 그럼 성전을 멀리 떠나는 건 뭐예요? 무슨 이유일까요? 새벽기도 안 나오려고 그런 건가? 모르겠어요. 좌우지간. 오늘날은 이 유튜브라는 실시간 방송을, 할렐루야, 지금도 새벽에 이 말씀을 듣고 계시는 성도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장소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새벽 시간이라 할지라도 내가 비록 성전에 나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 마음의 그 중심이 주님을 향하여 다 그 마음을 갖고, 이 새벽에 집에서 예배드리려면 더 힘듭니다. 마음 자리, 자세가 성전에 나오면 벌써 달라지는데 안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그 마음 중심을 하나님께 바치기 위하여 그 애쓰는 자는 성전에 나온 것과 똑같은 은혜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여기에 보니까 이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에도 어, 당신이 예배할 때는 예루살렘에 있다 갑디다. 우리는 요, 어, 북이스라엘의 여기에 있는 산에서 예배를 드린다는데 당신들은 예루살렘에 있다는 어디로 가서 예배를 드리, 드리오리까? 그때 주님 뭐라고 한지 아세요? 자, 요한복음 사 장. 요한복음 사 장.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그 그리심과 에발 사이인데 그리심 산에서 예배를 한동안 드렸었어요. 몇백 년 동안. 에, 그랬는데 에, 그 산이 어떤 장소가 중요하냐 그랬는데 주님께서 뭐라고 얘기했느냐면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라. 영 안에서 진리로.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물론 장소는, 장소가 성전과 가까이 있어서 가면 더 좋겠죠. 그러나 그 마음 중심이 영과 진리로. 그래서 이번에 코로나 사태 때 그거 알아본 거 아니에요. 성전을 못 나오게 해버렸잖아요, 하나님이. 그래서 과연 성전을 못 나오고 했는데도 과연 그 예배를 사모하는지를 다 하나님이 코로나를 통해서 다 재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끝까지 이 예배 중심을, 나는 내 마음의 중심을 여기에 지키겠다는 그런 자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코로나 사태는요, 알곡과 쭉정이를 딱 나눈 겁니다. 이번에 대한민국에 천이백만에서 사백만이 떨어져 나갔다고 그러잖아요. 기독교 인구가. 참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 중심을 어디에다가 주느냐 이거예요. 제가 주일마다 항상 행복한 것은 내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라고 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때 주님의 마음이 느껴져요. 그럼 나는 너무 기쁜 거예요. 주의 마음이 느끼지, 아비의 심정이 막 나오는 거죠. 너무 기뻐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기억하여 저렇게 사랑하는 표현을, 어쩐 데는 저기 광명시에서까지 막 오잖아요. 두 시간 반에 차를 타고. 아우, 난 미안해 죽겠어요 그냥. 근데도 새벽에 우리가 기도합시다 그랬더니 새벽에 쫙 일찍 들어와서 아무개입니다. 다 이름을 쓰고 지금도 예배드리고 있겠죠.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을 사모하는 열정. 할렐루야. 거기다가 조금 더 하나 더 나가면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그대로 나는 지키겠다라는, 예, 말씀하셨으면 회개하라 그래서 나는 회개하겠다라는 그 말씀에 순종하고픈 마음, 그런 것을 가진 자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반드시 찾아내신다. 그리고 어떻게 하냐? 복을 주셔요. 그들에게 복을 주셔. 자, 십구 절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구 절. 복을 주시는 거예요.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내 앞에라는 말은, 이 내 앞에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성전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성전을 섬길 자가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요. 이 레갑 족속이 어떻게 됐냐면 포로로 잡혀갔잖아요. 바빌론 포로 안 죽었어요. 하나님 안 죽였어요. 그래서 레갑 족속이 잡혀갔는데 레갑 족속이 돌아와서 제사장 가문이 돼버립니다. 합쳐져가지고 결혼해가지고. 그래서 제사장 지파가 바뀌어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끊어지 나를 섬기려고 북이스라엘의 그곳에서 와서 결국에 예루살렘까지 왔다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 나실인처럼 이렇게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하니 너희들에게 특별한 분깃을 주겠노라 해가지고 결국에 포로 돌아와서는 이 이스라엘 역사, 여기는 잘 안 나오는데 이스라엘의 그 역사가 기록된 데 보면 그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상 지파가 돼버렸다. 무슨 지파 있는지 모르지만 <laughs> 저지가 제상 결혼해가지고 이 제상 지파가 이렇게 안으로 포함돼 버린 거죠. 쉽게 말해서 포함돼 버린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하나님께서는 아, 그렇구나. 수가 많든 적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중심이 주님을 향하여 있느냐라는 것을 하나님은 보신다. 내 마음을 어디에다가 둘 것인가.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런 장소는 있으면 더 감사하지만 정말 그 마음을 오직 주님께로 향하는 그런 자를 하나님 다 기억하시고 어느 순간에 복을 주실 때가 있다. 할렐루야. 우리 모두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저에게 더 풍성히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한 번이라도 더 기도하고 하나님을 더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세상의 포도주가 우리를 즐겁게 한다고 하지만 일시적인 찰나적인 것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드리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 물질이 좋아서 여기에다가 소망을 둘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영원한 곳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너는 우선적으로 천국에 들어와라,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